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예수로 변했습니다 대봉조 목사입니다. 저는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성경의 말씀을 전하고자 썼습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하트로 높이 들려서 지극히 정기하게 되리라. 이불 봉하리니, 이는 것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않은 것을 보게 될 것이며, 아직 젖지 못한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니라. 우리가 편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칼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생각하기는 그는 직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이었더라 그가 질림은 우리의 죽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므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으므로 우리는 마음을받았으나 우리는 다 양같아서 그를대하여 같이 제길러 갔소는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권력을 당하여 배럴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걸려가는 어린 양과 흑집 모자 배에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더나 그는 실로 우리의 질을 를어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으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였노라 그가 질림은 우리의 허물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다음을 바라보다 우리는 다양 같아서 그를 대가여 각기 제길로 갔거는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제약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노다. 그가 권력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하였으며 마치 도수당으로 걸려가는 어린 양과 설당된 앞에 참가한양같이 그의 입 열지 아니하였더다 그는 권력과 신문을 당하고 걸려갔으나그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지면 마땅히 혐을 받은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하였으리요 그는 탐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 입에 거짓이 없었니 그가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고 그 풍자자 중 하나로 회아림을 받았습니다 한 번을 겪지 못한다는 외쳐 너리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이 있는 자의 가치보다 많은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 장막을 넓히며 내 초수의 귀장을 바뀌지 말고 더찐 편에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경고해 할지어다. 이는 내가 좌우로 퍼지며 내자손이열방을 얻으며 광평성읍발로 아랍 살 것이 되게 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불거함을 본지 아니하리라 네가 내네 젊었을 때 수치를 입게고 마부 때에 지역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니 이는 너를 지으시니가 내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내구성자는 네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저는 온 땅의 하나님이나 이처럼을. 하듯이 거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실 때 마치 버림말마다 마음에 근심하나 나네 오 보일 때 야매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한 것같이 하실 거심이니라 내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언급률 연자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신나로 내 얼굴을 너에게서 잠시간에서나 영원한 잠이라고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 노하의 수와같다 내가 다시는 도와 용수로 땅에 범람하지 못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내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였느니 산들은 논하며 음덕들은 공격일지라도 나의 자비는 내게서 논하지 아니하며 나의 화택의 음덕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런데 이래냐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냐 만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신이 누가 중재하시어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그리스도 예수신이 그런 지금 하나님 군편에 계신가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구하니요? 만남이나 공고나 긴팔이나 기근이나 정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기록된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헌살당할 양같이 받았나이다, 마같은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능력치기 너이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전사들이나 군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건을수 없으리라. 오라, 너희 모든 복마른 자들아 물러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삼먹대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허거주와젖을사람 너희가 자기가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끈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겉고 털을지어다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은 기름긴 것으로 절공을 얻으리라. 은혁을 되풀이니 이거 달빛에게 허락한 확실한 원인이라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찾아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우리 한다는 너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려면 거가 경주지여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려면 거가 너그럽게 용서하십니다 이는내 생각이 너희 생과 까다르며 내 길은 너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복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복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